사막 나타나자 주저앉은 K 투 외신 난리. 세계 최강의 전차라더니 중동 사억 시청방송 중 K 투 덜컹. K 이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의 방산업체인 현대로템이 개발한 최신형 사 세대 전차로 첨단 기술이 집약된 명품 K방산 최첨단 전차입니다. K 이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 육군의 주력 전차로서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국내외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K 이 흑표 전차는 강력한 화력, 우수한 방호력, 뛰어난 기동성을 갖추고 있으며 자동 장전 시스템과 수중도하 능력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오늘 포스팅에서는 K 이 흑표 전차의 가격, 제원, 대한민국 육군 보유 대수 및 생산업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초도 양산 공급 K 이 전차 가격은 대략 구십억 원에서 백이십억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폴란드 수출형 K 이 피엘 전차 가격은 대략 천구백만 달러로 알려져 있으며 해외 수출 가격은 한화로 이백억 이백육십억 원 사이로 결정되는 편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기 체계의 수출은 해당 차량만 인도하는 것이 아닌 교육, 유지보수, 부품 등의 범위에 따라 가격이 변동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육군 흑표 전차 보유 대수는 일 차 양산분 백 대, 이 차 양산분 백육 대, 삼 차 인도분 오십사 대로 현재 이백육십 대의 K 투 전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정된 사 차 양산 인도 수량은 백오십 대 규모로 알려져 있어서 근시일 내 보유 대수는 사백십 대에 달합니다. 육군은 향후 K 이 흑표 전차의 보유 대수를 지속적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K 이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의 방산업체인 현대로템이 주도하여 개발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국내외 다양한 고객에게 군용 차량 및 방산 장비를 공급하며 K 이 전차 역시 여러 해외 시장으로의 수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K 이 흑표 전차는 최신 기술이 적용된 사 세대 전차로 다음과 같은 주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력한 화력, 백이십 밀리미터 오십오 구경장 활강포는 최신형 유도탄과 관통탄을 발사할 수 있어 다양한 목표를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장갑, 복합장갑과 능동방어 시스템은 다양한 위협으로부터 전차를 보호합니다. 고성능 엔진, 천오백 마력 디젤 엔진은 최고 칠십 킬로미터 퍼 아워의 속도를 제공하며 험난한 지형에서도 높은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자동 장전 시스템, 자동 장전 시스템을 통해 승무원의 부담을 줄이고 사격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수중도하 능력, 사 미터 깊이의 강을 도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운용이 가능합니다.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 다양한 통신 장비와 전장 관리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으로 전투 정보를 공유하고 효율적인 전투 수행이 가능합니다. 현대로템은 폴란드 엠스포 이천이십삼에서 진화된 K2 블랙팬서 케이투 펠을 선보였습니다. 이 개량된 K2 전차에는 다음과 같은 업그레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Anti-drone jammer는 값싼 드론에 의한 공격이 많은 치명타를 주는 요즘 엠비티를 보호하기 위한 새로운 표준 장치가 될 예정입니다. 드론을 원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는 고성능 카메라와 연동하여 실시간으로 드론을 추적 및 감시합니다. 케이투 피엘에 탑재된 anti-drone jammer는 현대 전장에서 값싼 드론에 의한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 개발된 최첨단 장치입니다. 이 장치는 드론의 탐지, 추적, 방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여 전차와 승무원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현대로템은 이러한 기술적 업그레이드를 통해 K2 전차의 생존성과 작전 수행 능력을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K 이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 육군의 주력 전차로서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최신형 전차입니다. 현대로템의 우수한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바탕으로 개발된 이 전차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지속적인 개선과 업그레이드를 통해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국방력을 견고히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오커스 국방수장들 한국 등과의 필러 마이너스 이 협력 가능성 논의 주목. 미국과 영국, 호주의 안보협의체인 오커스가 첨단 군사기술 개발 협력 분야에서 한국 등의 참여 가능성을 논의 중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일본과의 협의에서 이뤄진 진전을 환영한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과 영국, 호주의 국방장관들이 이십육 일 오커스 필러 마이너스 이에 따른 첨단 역량에 대한 협력 가능성을 모색하기 위해 캐나다, 뉴질랜드, 한국과 현재 진행 중인 협의에 주목했다고 밝혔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과 영국의 존 힐리 국방장관, 호주의 리처드 말스 부총리 겸 국방부 장관은 이날 런던에서 개최된 오커스 국방장관 회의 후 정책 방향을 제시할 때 쓰이는 공동 커뮤니케를 발표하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호주의 에이유와 영국의 유케이, 미국의 유에스 영문 약칭의 혼합 용어인 오커스, 어커스는 삼 국의 군사동맹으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출범했습니다. 인도태평양에서 정치적, 군사적 영향을 점점 확대하는 중국에 대응하기 위한 데 초점을 맞춘 안보 협의체입니다. 오커스는 재래식으로 무장한 미국과 영국의 핵추진 잠수함을 호주에 제공하는 필러 마이너스 일을 시행 중입니다. 아울러 인공지능 및 양자 컴퓨팅, 사이버 안보, 해저 기술 등 여덟 개 분야 첨단 군사기술을 공동 개발하는 필러 마이너스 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날 삼 국 장관들은 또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커스 필러 마이너스 이 프로젝트 협력 기회에 추가 파트너를 참여시키기 위한 원칙을 발표했다고 상기하고 초기 협력 분야로서 일본의 해양 자율 시스템과의 상호운용성 개선을 위한 일본과의 협의 진전을 환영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이들 장관들은 지난 사월 삼자 회의 뒤 발표한 공동성명에서 일본의 힘과 오커스 참가국들과의 긴밀한 상호방위 협력 관계를 인정해 필러 마이너스 이 첨단 역량 프로젝트에서 일본과 협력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일본 외에 추가로 협력할 국가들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그동안 오커스 필러 마이너스 이 참여에 긍정적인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지난 사월 한국을 추가 파트너로 고려하고 있다는 미국 백악관 고위 당국자의 입장에 대해 정부는 오커스와의 협력에 열려 있으며 구체적 사항을 앞으로 협의를 거쳐 결정될 것이라면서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시드니 사일러 전 미 국가정보위원회 엔아이씨 북한 담당 국가정보분석관은 이십육 일 보아의 통화에서 오커스의 한국 참여는 양측 모두의 윈윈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강력한 방위산업과 생산 능력, 첨단 기술을 보유한 한국은 안보 분야에서 생산적인 파트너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한국과 오커스의 협력은 최근 몇 년 동안 다자간 안보 포럼에 적극 참여한 한국에게도 도움이 될 것이라며 특히 북한의 핵 위협 및 북러 간 위험한 동맹이 심화되는 가운데 중요하다고 사일러 전 분석관은 말했습니다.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도 최근 브이오에이와의 통화에서 군사기술의 공동개발과 공동생산뿐 아니라 교류와 협력에 동맹을 끌어들이는 것은 매우 유익하다면서 특히 한국은 강력한 방위산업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이 오커스 필러 이에 참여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지난 오월 한국의 필러 마이너스 이 협력 가능성과 관련한 브이오에이의 논평 요청에 오커스 회원국들은 추가 파트너 참여를 위한 원칙과 모델을 개발했다며 이천이십사 년 이 역사적인 작업에 기여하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야에 대해 잠재적인 파트너와 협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국무부도 지난 오월 현재로서는 다른 추가 협의 대상 국가는 발표하지 않는다면서도 한국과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와 안정, 번영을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은 오커스의 참여국 확대가 논의되는 데 대해 반발하고 있습니다. 오커스 협력 의사를 밝힌 뉴질랜드 주재 왕샤오롱 중국 대사는 지난 오월 열린 경제 관련 행사에서 오커스는 국제 핵무기 비확산 체제와 태평양에 핵무기가 없도록 유지하는 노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국은 오커스에 대해 심각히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뉴질랜드가 장기적인 이익뿐만 아니라 중국과의 양자관계의 안정적 발전을 고려해 오커스 가입 결정을 내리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북한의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지난 이십삼 일 미국이 오커스와 쿼드를 확장해 한국, 일본, 호주 등을 자국의 편에 서도록 강요하고 추종 세력을 동원해 중국과 러시아를 제압하려 한다고 주장했습니다.